더 이상 도망치지 않는다. 잊지 않을 것이다.
들어와! 오케이! 어, 뒤질 뻔. 나이스. 에헤이. 수고하세요.
편안하게
컷!
드린다고 그게 될까?
왜 저러지? 쟤는 왜 신났지?
이 말은 그럴싸하지.
아, 한섭 저거 진짜 구데기 같은 게 자꾸 감정 표현 쓰네. 꼴보기 싫게.
덤벼봐. 끝은 내가 내겠지. 이 칼 정말 지겹도록 무겁군. 내 운명은 내가 정해. 더 이상 도망치지 않는다. 덤벼봐. 끝은 내가 내겠지. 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간다. 덤벼봐. 끝은 내가 내겠지.
오케이.
더 이상 도망치지 않는다.
빨리 와라.
더 이상 도망치지 않는다. 이제 끝까지 간다.
오케이. 아, 뭐가 자꾸 하나씩 잘리냐. 가는 중.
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간다. 지겨드는 것.
건방지게 감정 표현 쓸 때부터 내가 너 알아봤어. 하여간 게임 못하는 것들이 감정 표현 저거 되겠습니까? 왜 따라오는 거야? 네?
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.
들어와! 오케이! 어, 뒤질 뻔. 나이스. 네헤이. 수고하세요.
편안하게 끝내주마. 이 칼 정말 지겹도록 무겁군.
나 제대하던 사람이야. 어딜 잡으려고 말 같지도 않은 거죠. 네 꿈에서나 잡으시고.
죄인은 잠들 수 없 그럴싸하지.
블리츠도 살았죠.
오케이, 널 버리고 간 개구리를 탓해라.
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. 지치지도 않고 덤벼드는 거야. 죄인은 잠들 수 없다.
오케이.
지치지도 않고 덤벼드는 거야.
자, 저 잡아야지.
편안하게 끝내주마.
컷!
정의? 말은 그럴싸하지.
아, 일로 좀 와라, 이 멍충이들아, 씨.
죽는 중.
어떻게 이 기회를 말아먹냐. 아, 나 정말. 아니, 게임을 할 줄 모르면 따라와야 될 거 아니야. 시키는 대로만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얼탱이가 없을라니까, 이씨. 지 거지 같은 실력을 감추려고 도발하는 거라니까. 강타 안 들고 다니는 대머리 정글부터 오 킬 십 데스 하고 자빠진. 어, 던졌다.
이 칼 정말 지겹도록 무겁군. 더 이상 도망치지 않는다. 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간다.
오케이.
죄인은 잠들 수 없다. 더 이상 도망치지 않는다. 이 길 끝까지 간다.
오케이.
정의? 말은 그럴싸하지. 이 길 끝까지 간다.
아, 뭐하냐, 어딜 가. 아, 답답하네 정말.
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. 멍청한
다음에.
아, 얜 또 뭐하고 있어. 아우.
편안하게 끝내주마.
아, 사람 미치는 거 진짜 한순간이요. 어, 속터져. 하지마. 아, 제발 좀.
정말 지겹도록 무겁군.
아, 진짜로. 아, 빡친다 진짜. 아, 왜 같은 실수를 자꾸 반복하죠? 멍청하니까요. 무슨 헬렌 켈러도 아니고. 듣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한답니까? 아, 쟨 또 왜 저러냐. 아, 제발 좀 원딜이면 혼자.
이 칼 정말 지겹도록 무겁군. 정의, 마, 내 운명은 내가 정해.
아, 제발.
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간다.
아, 아, 영 킬 사 데스 하고 있는 주제에 말도 안 들어. 저게 무슨 심리입니까?
편안하게 끝내. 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간다.
확인이요. 아, 도망가는 거 봐봐. 아, 영 킬 삼 데스? 와, 아, 게임이 왜 이렇게 힘든가 했어. 이래도 트롤 조치 안 해줄 거지? 그치?